이제 심판 중에 취소 심판입니다. 자, 심판 중에 취소 심판도 이제 시험에 당사자계 심판이라는 것 중에 하나로서 시험에 잘 나오고요. 대신 이제 심, 취소 심판에서는 좀 약간 강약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 참고 자료를 좀 보시면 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그러면 그 표가 되게 길죠. 그 취소 사유라는 게 백십구 조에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좀 비, 좀 약간 관련된 또 취소 심판이 백이십 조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총 열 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게 뭐 다 중요하냐? 예, 이 중에서 중요한 거는 일 호, 이 호, 삼 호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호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색깔로 이렇게 표시한 부분이 좀 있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어, 이게 원칙적으로 이렇게 일 호부터 구 호, 그 다음에 백이십 조까지 뭔가 원칙적으로 이렇게 뭔가 구분하는 기준에 따라서 뭔가 통일화되어 있으면 좋은데, 어, 삼 호, 사 호, 육 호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준에서 조금씩 약간 예외적인 다른 내용이 좀 있어요. 그걸 이제 색상으로 표시한 건데, 보시면 삼, 사, 육 호에만 색상이 쳐져 있죠. 색이. 근데 하필이면 삼, 사, 육 호가 동시에 다 색이 쳐 있는 게 아니라 어떨 땐 뭐 사, 오, 육 호만, 어떨 땐 삼, 사, 육 호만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다행히 일, 이, 삼 호가 중요하니까 삼 호만 주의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쵸? 일, 이, 삼 호가 주로 시험에 나와요. 나머지는 거의 나온 적이 없고요. 나온다 하더라도 법조문 정리만 해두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여기 일, 이, 삼 호의 경우에는 백십구 조라는 게 취소 심판을 나타내는 건데, 요 일, 이, 삼 호는 아주 자세하게 해두셔야 돼요. 시험에도 잘 나오고요, 당연히. 이게 이제 여러 가지 형태를 이제 좀 보여드릴 건데, 이게 하필이면 침해에서 많이 아까 알려드렸던 침해 문제 유형 이 번 시험에 잘 나온 그거를 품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취소 심판하고도 연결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나중에는 다 배우시게 됩니다. 그 자꾸 근데 벌써 이렇게 이런 거 연결되는 거를 입문에서 이렇게 살짝 느끼실 수 있으면 아주 크게 이게 영향이 있어요. 예, 전체적으로 볼 줄 아는 게 처음엔 중요하거든요. 항상 크게. 상표법이라는 큰 동네에 여러 뭐 집이 있고 길이 있는데 그거를 나중엔 속속들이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를 처음에 바로 막, 막 이렇게 한 일 미터도 안 가서 여기 보고 뭐 여기 보고 뭐 이런다고 해서 전체적인 게 보이지 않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냥 멀리서 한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길이 큰 게 몇 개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게 입문 강의에서 도와드리는 거예요. 계속 강조드리는 건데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말고, 대신 이제 기본 강의 때는 세세한 부분도 보시면서 자꾸 전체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 그거를 생각하면서 하시고요. 그거를 이제 도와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백십구 조가 이제 어, 취소에 관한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표는 이제 뭐 내용이 많아 보여도 금세 암기가 돼요. 그걸 이제 나중에 여기 두 문자가 딱 돼 있죠. 또 저교제 범증사효라고 해서 요게 두 문자가 요거 표를 풀어 쓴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뭐 앞에서 했던 건데 굳이 뭐 아까 무효 심판하고 좀 비슷하죠? 마치 뭐 이렇게 랩을 하듯이 무효 심판은 적사제 범시교효, 나름, 나름의 라임을 맞춘 거예요. 그 다음에 취소 심판은 저교제 범증사효 해서 적은 뭐 청구인 적격, 제척기간, 뭐 청구 범위, 뭐 이런 논점 등이 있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뭐 상세히 알려드려도 모르시니까 아 이런 두 문자로 이론 정리도 해드리고요. 그 좀 독특한 규정 등을 요 두 문자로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두 문자가 이게 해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의 암기도 도와드리고 나중에 논점 누락을 방지하기 위한 거다. 저교제 범증사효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 아까 취소 심판 중에 요 세 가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취소 심판이라는 거는 다시 한번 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무효는 원래 등록되지 말아야 될 거를 등록이 돼 있으니까 무효시키는 거고, 취소는 등록은 잘 됐어요. 아무 문제 없이. 근데 뭔가 사용을 잘못한 경우, 이런 것들이 대부분의 규정인데 그 취소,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도대체 뭐냐? 그게 이제 주로 일, 이, 삼 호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가볍게 좀 볼게요. 이게 간단하게 좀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을이 자기가 등록을 받았어요. 상표권을. 등록을 받았는데 삼 년 동안 등록 이후에 삼 년 이상 사용을 안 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등록해놓고 꼭 뭐 등록해야지만 써야 되는 거 아닌데 등록 후 삼 년 이상 사용 안 하잖아요. 그러면 백십구 조 일 항 삼 호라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게 불사용 취소 심판이라는 겁니다. 아, 사용을 안 하면 불사용이기 때문에 취소를 시킬 수 있구나. 뭐 요건이 더 자세하지만 우선은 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경우 기본적인 요건입니다. 그래서 상표는 사용이 중요해요. 대부분의 나라에 다 있는 제도입니다. 불사용 취소 심판. 어떤 나라는 대부분 뭐 중국도 삼 년이고 그런데 대부분은 다 있어요. 뭐 오 년인데도 있고 그러는데, 자, 삼 년 이상 불사용. 그러니까 등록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자, 요게 삼 호입니다. 일, 이, 삼 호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삼 호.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등록은 받아놨어요. 등록을 받아놓고서 약간 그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약간 변형 사용을 합니다. 등록받은 걸 써야 되는데 변형 사용을 했어요. 근데 변형 사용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어떤 특정인의 출처 표시로 알려지거나 주지하거나 저명한 상표랑 혼동이 생기는 거예요. 이 상표가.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하냐면, 아, 이런 것들은 좀 등록받은 걸 그대로 써야지 왜 변형해서 쓰느냐 해서 문제를 삼게 되는데, 그게 만약에 상표권자가 잘못 쓴 거다. 그러면 백십구 조 일 항 일 호고요. 상표권자가 쓴 게 아니라 상표권자와 계약을 맺은 사용권자가 있다고 했죠. 라이센스를 준 사람. 사용권자가 사용을 잘못한 거다. 그럼 백십구 조 일 항 이 호로 상표권이 취소가 됩니다. 자, 그런데 백십구 조 일 항 일 호나 이 호를 잘 보시면, 자, 이런 형태 어디서 많이 보셨죠? 어떤 상표가 알려졌는데 을이 그걸 몰래 등록받아 놓고선 사용을 한 경우. 자, 이거 침해 문제 유형 타입 이 번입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그러니까 이런 유형은 무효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렇게 취소 논점으로도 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삼십 점짜리 문제, 이게 보통 우리 이 차 시험에 삼십 점짜리 두 개, 이십 점짜리 두 개 이렇게 냅니다. 네 문제를 내요. 그래서 네 문제를 총 두 시간에 막 써야 됩니다. 한 열여섯 매 되는 답안지에다가. 그러면 삼십 점짜리 문제는 보통 한, 한 페이지로 치면 한 네 페이지는 써야 돼요. 한 세 페이지 정도. 그러면 이게 스물두 줄이거든요. 그러면 되게 엄청난 내용을 써야 되는데, 자, 이렇게 논점이 당연히 있어야지 뭐, 뭐 삼십 점짜리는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걸 문제가 그래서 잘 나오는 거예요. 왜냐? 무효, 취소, 심판, 뭐 여러 가지, 어, 뭐 무효, 취소 같은 심판과 그다음에 침해, 이런 논점이 숨어 있으니까. 이게 자꾸 익숙한 형태가 보이시죠? 오늘 벌써 입문인데도. 나중에 자꾸 이걸 몇 번만 하시면 이런 것들이 아, 그래서 중요하구나 라고 해서 공부하시면서 자꾸 연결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자기 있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자꾸 알려드리고 하는데 결국엔 여러분들이 직접 자기 걸로 만드셔야 되거든요. 그게 항상 중요해요. 그렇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막 잘 뛰도록 이렇게 밀어드리긴 하지만 제가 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저도 뛰어봐서 하는데 아, 힘듭니다. 예, 누가 도와주면 고맙긴 한데 결국엔 제가 자기가 뛰어야죠. 예. 자, 요게 취소 심판에서 되게 중요한 논점이다. 그래서 백십구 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백십구 조 일 항 일, 이, 삼 호가 중요하다. 오늘 알려드립니다.